아브라함이 이에 번제나무를 가져다가 그의 아들 이삭에게 지우고 자기는 불과 칼을 손에 들고 두 사람이 동행하더니 이삭이 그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여 하니 그가 이르되 내 아들아 내가 여기 있노라. 이삭이 이르되 불과 나무는 있거니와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나이까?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하고 두 사람이 함께 나아가서 하나님이 그에게 일러주신 곳에 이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나무를 버려놓고 그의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제단 나무 위에 놓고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잡으려 하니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그를 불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시는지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사자가 이르시되 그 아이에게 너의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내가 네 아들 너의 독자까지도 나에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아멘. 오늘이 아버지 날입니다. 5월에 어머니 날을 보내면서 아버지들이 많이 소외가 됐었죠. 소외감을 많이 느낀 아버지들에게 좀 6월 달에 아버지 날도 있습니다. 끼워준 것 같아요. 그렇지만 요즘처럼 고개 숙인 아버지들, 아무리 참 아버지 날이 많이 있다 할지라도 참 용기가 이제 필요합니다. 어머니 날보다 더 필요한 게 아버지 날 같아요. 요즘에는 할아버지 할머니 날도 있더라고요. 미국 정부가 1979년에 정식으로 9월 둘째 주일을 Grandparent Day로 선포를 했습니다. 여러분 모르시는 분이 있을 거예요. 할아버지 할머니 날이 있다. 우리가 9월 둘째 주일 날 우리 지켜야 될 것 같아요. 이런 날들을 정하고 선포하는 까닭이 있습니다. 왜 그렇죠? 행복한 가정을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가정이 불행하면은 모든 삶이 불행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떤 가정을 이루느냐에 따라서 그 인생이 실패냐 성공이냐 이렇게 갈라놓게 됩니다. 미국에서 결혼을 하면은 남자 성을 따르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집사람도 남자 성을 가지고 있어요. 조씨.
조씨가 성씨 중에 좀 좋은 성이긴 한데 이건 남자 성을 따르더라고요. 이거는 가정을 대표하는 자격이 남자에게 있다 이거예요. 아버지에게 있다 이거예요. 분명한 것은 아버지가 살아야 가정이 살더라는 겁니다. 아버지가 존중받아야 그 가정이 존중받더라는 거예요. 미국 내에서는 동성애라는 것, 동성 결혼이 점점 더 합법화되고 있습니다. 뭐 대통령이 사인까지 해놓고 말이죠. 동성 결혼한 사람들, 이 사람들도 자식을 갖고 싶어 해요. 그러니까 물리적으로 자식을 낳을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자연스러운 자녀 생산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할 수 없이 남의 자식을 입양해야 됩니다. 근데 그 남의 자식을 입양해야 한다는 게 깨진 가정에서, 그러니까 어디서 자식을 얻느냐? 미혼 여성이 낳은 자식이라든가 혹은 피치 못해서 부모가 버릴 수밖에 없는 그런 아이를 입양하는 경우가 많아요. 이제는 뭐 동성 결혼을 막을 방도가 없어요. 각 교단마다 교회 안에도 이 동성 결혼에 대한 이런 반대 목소리가 점점 점점 참 사라져가고 있어요. 이 마지막 때에 정말 우리는 정신 차려야 됩니다. 이게 참 혼란한 시대예요. 요즘은 가족 구성원이 핵 가족화가 되면서 참 효도라는 말이 참 생소하게 들려요. 옛날처럼 가족들이 모여 살면서 할아버지에게 어떻게 아버지가 어떻게 엄마가 효도하는지를 보고 이렇게 자라야 되는데, 효를 가르치는 것, 배우는 것이 참 어려워요. 이게 본보기가 없는 거예요. 기껏 아이를 낳아야 하나, 좀 둘 낳으면 왜 이렇게 많이 낳았냐 뭐 이런 시대잖아요. 그리고 경쟁이 심한 사회에 살다 보니까 참 부모님의 기호나 부모님이 좋아하는 것보다는 자식들 위주로 살아가는 거예요. 집을 구하더라도 학군이 어디냐, 자녀들의 진로를 생각하면서 자녀들의 교육 그리고 진로 우선으로 그렇게 주거지도 결정을 합니다. 모든 가정사가 자녀 위주로 이렇게 결정이 되는 시대를 살아요. 거주지는 물론이고 교회를 정하는 것도 그래요.
제가 개척교회 할 때에 전에 교인들이 아, 목사님 미네소타에 계지 말고 캘리포니아 오시면 우리가 그쪽으로 나가겠다고 막 전화하시는 분들이 있었는데 와가지고 개척교회 하니까 좀 며칠 나오다가 아유, 안 되겠다고, 자녀들 교육 때문에 죄송합니다. 뭐 방법이 없는 거예요. 교회 정하는 것도 자식들 위주예요. 학군 위주로, 학원 위주로 그렇게 부모님들이 따라갑니다. 이게 요즘 세대예요. 그러니까 교회도 아이들을 위한 교회가 돼야 이게 부흥을 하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들의 미래를 위해서 일종의 인맥 쌓기도 고려된다. 이제 그런 것이 요즘 시대예요. 이런 시대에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 이게 참 중요한데요. 아버지와 아들의 인식 차이, 이게 대단해요. 그러니까 아버지와 아들, 이게 자녀와 이게 소통이 얼마나 되고 있는가. 여러분, 자녀들과 어떻게 소통을 하십니까? 어떤 분이 우스갯소리로 알려준 얘기인데요. 어느 날 한 아들이 아버지에게 전화를 했어요. 정말 아버지한테 내가 그동안 사랑했다는 얘기를, 사랑한다는 말을 한 적이 없고, 그래서 너무 미안한 마음도 들고 그래가지고 참 아버지 사랑한다고 이렇게 얘기하려고 그랬어요. 아버지 안녕하셨어요? 그랬더니 아버지가 딱 바꾸는, 엄마 바꿔줄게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아들이 아버지에게 이럽니다. 아버지, 제가 아버지에게 할 말이 있어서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하는 말이, 너 돈 필요하냐? 얼마 보내줄까? 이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아버지 그게 아니라요. 제가 아버지를 너무 사랑하고 너무 자랑스러워요. 그래서 제가 사랑한다는 말을 하고 싶어요. 그랬더니 너 술 먹었냐? 그러더라는 거예요. <laughs> 여러분, 이 우스갯소리에 오늘날의 아버지와 아들 이 관계를 설명해 준다. 인식의 차이가 들어있는 것 같아요. 성경에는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를 설명해 주는 그런 장면이 많아요. 오늘은 세 명의 아버지, 세 명의 아들, 그러니까 이 세 명의 아버지를 통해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의 마음을 한번 우리가 나누려고 합니다. 첫 번째 아버지, 첫 번째 아들은 창세기 22장에 나오는 그런 아버지와 아들이에요. 이 아버지와 아들, 자, 이 아버지의 모습은 하나님 앞에 순종했던, 너무너무나 자식을 사랑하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이 원하시니까 그 순종하는 마음으로 기꺼이 100살에 얻은 아들을 하나님께 바치는, 순종하는 그런 아버지의 모습이 나와 있습니다. 오랜 시간을 기다려서 얻은 너무나 소중한 아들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이 아브라함은 더 이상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아들을 데리고 모리아산으로 향했어요. 하나님께서 제사를 드리라고 하신 그 모리아산을 향해서 아들과 함께 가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에 기꺼이 순종하는 아브라함. 그 아버지를 따라서 자신을 번제로 태울 그 장작나무를 짊어지고 따르는 그 이삭의 모습이. 오늘 본문에 이 아버지 아브라함과 아들 이삭의 대화가 나와요. 대화의 내용은 어떻게 하면 공부를 잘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돈을 많이 벌 수 있을까요? 이런 게 아니에요. 어떻게 성공해서 우리가 잘 먹고 잘 살까요? 이런 게 아니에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 앞에 제사를 잘 드릴 수 있을까? 그 아버지와 아들이 나누는 대화입니다. 얼마나 귀한지 몰라요. 아들이 입을 열었어요. 아버지, 하나님께 드릴 번제에 쓰일 양이 없는데요. 그 양이 어디 있습니까? 그 번제로 드릴 제물이 바로 자기인데 말이에요. 자, 이삭은 어릴 때부터 아버지가 정성으로 하나님 앞에 제단 쌓는 것을 보아왔기 때문에 아버님이 제사를 드리는구나. 그래서 이번에 하나님께서 지시를 하셔서 특별히 여기 모리아산으로 왔고, 이제 모리아산으로 이제 하나님이 부르셔서 가고 있고, 여기서 제사를 드릴 것이다 하는 걸 알고 있어요. 이 아들 이삭은 아버지에게서 보고 배운 것. 이게 뭐 무슨 공부하는 거, 뭐 돈 버는 기술 이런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바른 제사를 드릴까 하는 걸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바로 섬기는 것, 이것이 가장 중요한 우리 인생 삶이다. 자, 아버지가 입을 열었어요. 아들아, 번제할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실 것이다. 자, 이 순진한 아들은 아버지 말을 그대로 믿었어요. 자, 이 아버지와 아들 사이에는 정말 신뢰가, 믿음이 든든합니다. 존경하는 마음, 사랑이 아주 진하게 흐르고 있어요. 이 두 사람의 마음은 하나님 앞에 바른 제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참 우리는 어떤 희생이나 죽음까지도 받아들일 그런 각오로 충만했어요.
얼마나 아름다운 모습입니까? 아버지와 아들이 믿음의 대화를 나누고 아버지가 또 아들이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른 제사를 드릴 수가 있겠는가? 여러분, 이런 대화를 나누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값진 대화, 두 사람의 삶을 가장 값지고 아름답게 만들었어요. 자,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이 되고 이삭은 그리스도의 그림자, 예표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순종하는 아버지 아브라함이 귀한데, 그러나 그 아브라함에게 순종하는 이 아들 이삭의 모습이 참으로 귀하구나, 이걸 알 수가 있어요. 여러분, 이때 이삭은 어린 아이가 아니에요. 이때 이삭의 나이가 몇 살이냐? 17살입니다. 여러분, 17살이면은 굉장히 힘이 센 때예요. 아주 혈기방성한 때입니다. 젊은 청년이에요. 그러니까 나무를 이제 걸머지고 며칠 걸어서 이제 모리아산을 오를 수 있는 그런 힘센 사내였어요. 자, 아이들이 조금씩 크면서 부모에게 반항을 하잖아요. 어떤 아들은 아버지가 좀 때리려니까 매를 확 손을 잡고 아버지! <laughs> 이런다는 거예요. 예? 이거 완력으로 못 당합니다. 그러니까 참 이게 아브라함이 이때 몇 살이, 연세가 어떻게 됐냐? 100살이 넘었잖아요. 그 호호 할아버지가 말이죠, 17살 이 힘센 아들이 말이죠, 얼마든지 제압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심각한 자녀는요, 아버지를 향해서 막 폭력을 휘두르기도 해요. 요즘 세대를 여러분 많이 보잖아요. 그런데 이 이삭은 아버지께 순종했다. 이삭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아버지의 삶을 보고 자랐고 그 아버지의 모습을 너무나 귀하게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이삭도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자, 모리아산 위에 서 있는 아브라함의 마음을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나에게 순종하는 아들, 그리고 그렇게 사랑하는 아들 이삭을 번제단 위에 눕혀놓고 오늘 보니까 칼을 잡았잖아요. 뭐하러 칼을 들어요? 이 아이를 잡으려고 말이에요. 그럴 때 그 아버지의 마음, 그 찢어지는 마음, 그 눈물이 볼을 타고 흘러서 그 아들의 얼굴에 떨어집니다. 여러분, 살을 에이는 그런 슬픔을 참고 자신의 사랑하는 아들을 바치기 위해서 칼을 높이 들었을 때, 그때에 여호와의 사자가 뭐라 그래요? 내가 너의 경외함을 알았다. 칼을 멈추어라. 여러분, 여기 모인 우리 아버지들이 이런 순간이 온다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우리가 아브라함처럼 하긴 참 어려울 것 같아요. 저는 <laughs> 진짜 못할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 정말 귀한 희생을 한, 여러분 아브라함보다 더한 희생을 한 분이 있어요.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자신의 독생자까지 다 내주셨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향해서 했다 그러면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아들을 희생시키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은 아버지 뜻에 순종하셨어요. 그리고 자신의 십자가를 지고 이 이삭이 자기 번제에 쓰일 장작을 지고 모리아산으로 올랐던 것처럼 예수님은 자기가 희생제물이 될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 언덕을 오르셨어요. 자신의 생명을 바치기 위해서요. 아브라함의 시험은 마지막 순간에 멈췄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다급하게 멈춰라, 멈춰. 그러나 골고다 언덕의 십자가는 단순한 시험이 아니었어요. 하나님은 예수님과 함께 골고다 언덕을 오르셨어요. 그리고 그의 사랑하는 아들의 손에 못을 박으시고 손과 발에 막히는 그 대못의 그 아픔이 하나님의 마음에도 꽂힙니다. 심장이 터지고 갈갈이 가슴이 찢겨지는 그런 끔찍한 슬픔 가운데도 자신의 아들을 희생하신 하나님. 여러분, 오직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자신의 사랑하는 아들을 바치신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아담과 하와의 범죄 이후에 우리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가로막는 벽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아들을 희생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서 죽으셨어요. 그러므로 누구든지 그분을 믿고 우리 주인으로 받아들이면 죄 용서함을 받게 됩니다. 죄의 담을 허물고 하나님과의 깨어진 관계를 회복할 수 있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는 지금도 간절히 원하십니다. 자녀들이 내 품으로 돌아오너라. 내 품으로 돌아오너라. 간절히 원하시다. 자, 세 번째 아버지. 사무엘하 두 번째 사무엘하 18장에 나타난 아버지의 모습이에요. 자, 이거는 슬퍼하는 아버지입니다. 자, 사무엘하 18장 24절 이하에 보면은 다윗이 나오는데 다윗이 낳은 아들 압살롬. 압살롬은 참 잘생겼다 그랬죠. 아주 수려한 아들. 근데 이 아들이 쿠데타를 일으켰어요.
자, 다윗 왕이 자신의 아들 압살롬, 자기를 향해서 쿠데타 칼을 들이미는 이 아들, 그 아들을 이제 군대 장관 요압이 죽였습니다. 그 아들 잃고 난 다음에 그 아버지가 너무나 슬퍼 그런 이야기입니다. 자기를, 아니 내 아들이 말이죠, 왕권을 차지하기 위해서 칼을 꺼내들고 말이죠, 군대를 일으켰어요. 아버지 다윗에게 대항을 했습니다. 쿠데타를 통해서 아버지 왕좌를 빼앗았어요. 그러니까 이 다윗 왕은 압살롬이 반기를 드는 바람에 도망갔습니다. 궁중을 빠져나와서 밤중에 도망을 쳐야 됐어요. 그래서 반란군을 이제 진압하러 나가는 장군에게 다윗 왕이 부탁을 합니다. 우리 아들 목숨만은 살려주시오. 우리 아들 목숨만은 살려달라고 그렇게 부탁을 해요. 그러나 정치는 매정한 겁니다. 다윗의 장군은 압살롬을 죽였어요. 그 소식을 들은 다윗 얼마나 울부짖는지요. 압살롬아, 압살롬아, 내 아들 압살롬아, 내가 너를 대신해서 죽었으면 좋았을 건데 내 아들을 압살롬아, 압살롬아. 여러분, 그 군대 장군 요압이 상당히 섭섭해했다 그러잖아요. 아니, 다윗 정말 어려운 지경에 이르던 자기 왕을 위해서 좀 쿠데타를 진압한 거잖아요. 그래서 압살롬을 죽였는데 압살롬아, 압살롬아 그래서 통곡을 하는 거죠. 여러분, 이것이 아버지의 마음이에요. 사무엘하 18장 33절, 왕의 마음이 심히 아파 물 위에 올라가서 우니라. 저가 올라갈 때에 말하기를 내 아들 압살롬아, 내 아들 압살롬아, 내가 너를 대신하여 죽었다면 압살롬 내 아들아, 내 아들아 하였더라. 자, 이 압살롬은 아버지를 배반하고 왕좌를 빼앗았던 아주 몹쓸 놈이에요. 몹쓸 아들이. 그런데 자신을 향해서 칼을 든 아들인데도 다윗은 끔찍이 사랑했어요. 아버지 다윗은 압살롬의 죽음에 대한 소식을 듣고 내 아들 압살롬아, 압살롬아. 그 이름이 좀 그렇죠. 이 압살롬아. 이 슬픔은 왕으로서 정말 우유부단했던, 근데 왕이지만은 아버지로서 참 제대로 해주지 못한 그런 회한, 자신의 그 죄책감에 대한 그런 반성이고 후회고 슬픔이고 안타까움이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압살롬이 고향에서 돌아왔을 때 뭐 바빴어도 그랬지만은 이 아버지가 따뜻하게 안아주지를 못했어요. 아주 냉정하게 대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압살롬이 잘못한 일이 있었죠. 그럴 때 막 책망을 했지만은 그때 조금 사랑으로 보다듬어 주었다고 하면, 아니 그렇게 하지 못했더라도 압살롬이 죄를 지었을 때 적절한 죄에 대한 대가를 묻고 응분의 처벌을 하고 말이죠. 정당하게 살아가도록 훈계했으면 이런 일이 없었을 것을. 그러니까 아마 이 다윗은, 이 아버지 다윗은 그 압살롬을 생각하면서 여러 가지 후회와 반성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내 아들 압살롬아, 내 아들 압살롬아. 이렇게 슬피 우는 이 다윗의 모습을 통해서 저는 오늘 이 세대에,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에 아버지의 아픔을 생각하게 됩니다. 세 번째, 누가복음에 나타난 아버지, 누가복음에 나타난 아들이에요. 누가복음 15장 11절 이하에 보면 두 아들을 가진 아버지가 있었어요. 근데 이 작은 아들이 아버지에게 내가 받을 재산을 먼저 주세요, 미리 요구했습니다. 자, 아버지 돌아가시기 전에 유산을 달라고 하는 건 이건 좀 끔찍한, 정말 대단한 불효죠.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얘기인데, 그러나 아버지는 유산을, 재산을 내주었어요. 먼 곳으로 떠난 이 아들은 그냥 흥청망청 모든 돈을 다 써버렸어요. 그러다가 마지막에 굶주림에 고생하다가 결국은 아버지의 집으로 가야 되겠다. 아버지 집에 가서 내가 아들이 아니라 머슴처럼 살아도 되겠다. 그렇더라도 아버지 집으로 가야 되겠다. 아버지 집에는 부족한 게 없는데. 자, 아들이 돌아오기를 기다리면서 매일 성문 위에 서서 기다리시는 그런 아버지. 그날도 이 아들을 변함없이 기다리고 있었는데 저 멀리 석양을 등지고 힘없이 걸어오는 그게 바로 자기 아들이에요. 아버지가 기뻐하면서 뛰어갑니다. 모든 사람들이 욕하는 아들인데도 저런 못된 놈이, 저런 아주 탕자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버지는 신발도 잊은 채 그 아버지를 향해서, 이 아들을 향해서 뛰어갑니다. 그리고 그를 안고 입을 맞추고 기쁨으로 환영합니다. 여러분, 이 세상 것들은 많은 것 같지만은 금세 사라지는 연기와 같습니다. 마치 세상 무엇보다도 많은 것 같은 이 탕자의 재물이 그렇게 다 써서 없어지는 것처럼 언젠가는 이 세상 것들은 다 사라지고 말아요.
아, 내가 참 어리석었구나. 나는 정말 우둔했어. 아버지를 배반하고 아버지와 바꿀 수 있는 그것은 아무것도 없다 하는 걸 이 아들이 아는 거죠. 아버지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의미가 없다 하는 것을 아는 거죠. 아직도 아버지는 성문 위에서 우리를 기다리십니다. 우리가 그 아버지를 향해서 한 걸음 내딛기만 하면 그 아버지는 두 팔 활짝 벌리고 뛰어오실 것입니다. 아름다운 옷을 우리를 위해서 예비해 두셨습니다. 은혜의 아버지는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여러분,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는 어떤 분입니까? 하나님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해서 기꺼이 당신의 아들을 희생하셨어요. 여기 하나님의 모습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고통당하고 멸망당하는 우리를 보면서 기뻐하지 않으세요. 하나님을 배반하고 등을 돌리고 자신의 길을 갔지만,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배반했지만, 심지어 하나님께서 자신의 아들을 희생하는 그런 사랑을 보이셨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이들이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사랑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잊지 못하십니다. 아무리 아버지를 힘들게 하고 거절하고 배반하고 떠났다 할지라도 아버지는 아들을 기다리십니다. 아버지는 자식을 용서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부인하고 떠났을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잊지 못하시고 기다리시는, 이것이 아버지의 마음이고 하나님의 마음이세요. 여러분, 오늘 아브라함처럼, 이삭의 아버지 아브라함처럼, 또 압살롬의 아버지 다윗처럼 우리 탕자의 아버지 우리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우리 삶이 정말로 의미 있고 보람 있고 아름다운 그런 사명자의 역사를 온전히 이룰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거룩하신 아버지, 오늘 이 세상이 너무나 혼탁하고 참 진정한 아버지, 진정한 아들, 아름다운 관계를 보기가 어려운 시대가 되었습니다. 물질 문명 속에서 또 인간의 존엄이 파괴된 그런 세상을 살아가는 저희들, 온전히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계승하고 이것을 실천하면서 온전한 효를 이루는 우리가 되도록 섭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구하옵나이다. 아멘.